평화롭게 랜다를 즐기는 중. 내 멤버와 랜다를 하고 있지만 <laughs> 지금 지고 있다. 아니, 지금 뭐더라? 이거 뭐더라?
저 지고 같은데요, 밀로님.
네, 잘 가시고. 아, 왜 이렇게 못 튀어요? 예, 이제 가겠네요.
안 가겠습니다.
응? 내가 가겠. 살려주세요. 아, 이걸 못 튀어?
와, 이거 뭐. 잠시만. 빨리 소화해.
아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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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다, 무조건 이긴다, 저. 무조건 이긴다.
번개요. 내리쳐라. 너무, 너무 중2병 같나? <laughs>
안 돼!
아디오스.
안 돼, 아이, 까비.
아, 왜 이렇게 뚫리는 거예요, 이거? 아,
아이, 까비. 이길 수 있어서. 와, 이거
저 지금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요. 아, 왜 이렇게 잘해요?
이기네. 네, 저요?
네.
제가 잘 짠 거겠죠.
지금 여러분 잠시만요. 아, 여러분, 제가 오늘 계획에 없이 렌다를 킨 이유는 아까 보셨다시피 이게 아까 제가 멤버님과 함께 지금 주사위 한 개 돌파해서 지금 그 빨간색 광복 그거를 들어갔거든요. 그거 <laughs> 들어가가지고 영상 각이어서 켰습니다. 그럼 출발!